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는 중간고사 준비로 분주한 나날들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문학과 삶 슬로우 리딩은 일 장과 삼 장을 되돌아보면서 중간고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목의 타이틀이 문학과 삶이잖아요. 그래서 문을 열며 처음 시작할 때 공부하였던 우리는 왜 문학을 이야기하는가 앞부분에 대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 역시 중간고사에 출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 걸로 표시된 부분들은 여러분과 함께 읽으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문학을 하는가? 언어적인 특징을 통해 앎의 즐거움을 얻기 위한 것이다 라는 관점도 있고요. 유희적인 측면에서 즐기기 위한 수단으로 고안한 것이다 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결국 우리가 지향하고 있는 인간이란 무엇인가, 삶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찾아가는 것이다 라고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교재에서는 본격적으로 문학이 무엇인지 세세하게 다루지는 않지만 교양으로서 다양한 문학 작품을 통해 문학이 어떤 것을 소재로 어떤 형식을 통해서 전달하는가라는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문화를 구성하는 하나의 분야로서 문학을 이해하십시오. 문화라는 단어는 본래 라틴어의 꼴레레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자연적 성장을 돌보는 것을 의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현재 문화는 네 가지 정도의 의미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읽어볼까요? 첫째, 인간의 지적, 정신적, 그리고 미적 발달의 일반적 과정. 둘째, 한 민족, 한 시기, 한 집단 혹은 일반적인 인간성의 독특한 삶의 상식. 셋째, 지적이고 특히 예술적인 활동의 작품들이나 실천들. 넷째, 인간의 물질적, 정신적인 총체적 삶의 방식까지를 아우르는 말로 사용된다. 여기서 문학은 셋째의 개념에 포함되어 있다. 문화를 드러내는 한 양식으로서 기능한다 라는 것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문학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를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를 언급해 놓았는데요. 제가 역시 빨간 걸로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으니까요. 여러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문학은 언어로 되어 있다는 점이다. 이런 까닭에 언어적인 특징으로 인한 기록된 모든 것으로부터 살피는 일과 정서적 표현을 포함하게 되고 나아가 함축적이고 주관적인 언어에 대한 이해와 해석이 필요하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 여러분이 내용 정리하시기는 좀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를 출제할 때는 괄호, 빈칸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출제가 마무리되면 여러분에게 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함께 읽어볼까요? 둘째, 문학은 허구로 되어 있다는 점이다. 허구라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즉, 문학이 추구하는 세계는 우리가 사는 현실이지만 문학에서 그려내는 세계는 모방의 세계라는 사실이다. 그러면 모방을 하는 대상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다. 다만 세상을 살아가는 일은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것이기에 마치 프루스트의 가지 않는 길처럼 우리가 겪어보지 않은 일들에 대해 궁금증을 갖게 된다. 이런 까닭에 우리는 개연적 진실에 도달하고자 하는 의지를 문학이 가진 허구 속에서 발견한다. 과학이나 역사처럼 실제 사실과의 합치를 말하는 것이 아닌 이야기 자체가 그럴듯하면 되는 것으로 허구를 찾게 된다는 것이다. 셋째, 문학이 인간에 관한 일을 담아낸다는 것이다. 작가의 상상력이라는 것이 작가의 생애와 시대적인 체험을 바탕으로 우러나오는 것들을 다루고 이를 통해서 타인의 상황에 대한 이해와 이념에 의한 경험의 확대, 심화를 내포한다. 여러분 정리를 읽어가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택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 항상 아쉬워하고 후회를 하죠. 그때 그랬더라면 많이 달라졌을까? 가지 않은 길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사람이 많이 간 길을 택했다 하더라도 또 그 선택으로 인해 모든 것이 달라졌었겠죠. 시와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앞으로의 삶에 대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지 않은 길. 로버트 프로스트. 노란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던 겁니다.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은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먼 먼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궁극적으로 인간이 무엇인지를 밝혀내려는 다양한 시도야말로 문학이 추구하는 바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학은 쓸모가 있다는 점을 간과하지 말아야 한다. 문학은 공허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어도 즐거움을 주고 교훈을 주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알아가야 할 것들을 미리 일러주기도 하지요. 문학 작품을 통해 우리는 정서의 과잉 상태를 벗어난 쾌적함을 느끼기도 하고요. 이것을 다른 말로 감정의 질서화라고 불리는 이런 경험은 흥분 상태가 스스로 가라앉아 본래의 조화로움으로 돌아가는 통일과 충족의 기쁨을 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감동과 감화라는 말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문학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 문학의 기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건과 공간을 중심으로 이야기에서 신화와 민담 그리고 이것들이 소설이 되었고요. 노래에서 시가와 가사로 이것이 바로 현대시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도표를 잘 기억하시고요. 이야기의 틀을 가진 서사는 신화나 종교적인 서적 그리고 수많은 민담을 통해 확인되고 있고요. 태초의 것들로 출발되는 이야기는 다양한 소재로 확산되어서 수많은 이야기의 원형을 만들어내었습니다. 불을 훔친 프로메테우스의 이야기나 세계가 만들어진 후에 벌어지는 여러 나라들의 건국에 관한 신화, 그리고 종교적인 이유에서건 아니건 어떤 내세에 대한 관계에서 발생된 종교, 신화 등은 우리 주변에서 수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면서 민담으로 정착되었습니다. 이는 다시 현대적인 의미에서 소설로 발전되어 나타나죠.
노래는 점차 정형화된 일정한 리듬을 갖추게 되면서 발전하게 되었는데요. 시의 속성이 리듬감이라는 사실은 시를 표현하는 말이 모두 노래의 형식으로 불리었다는 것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와 노래의 두 개의 양식은 문학에 있어서 서사와 서정이라는 두 측면을 반영하는 말로 이해되는데요. 어떤 부분이 서사를 설명하고 어떤 부분이 서정을 설명하는지 여러분 이해해 주십시오. 서사는 사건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서술 방식의 문학을 가리킵니다. 서정은 정서적인 반응에 대한 축약적인 서술 방식으로 알려져 있고요. 서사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의 과정을 기술하는 방법으로 서술된다고 한다면 서정은 찰나의 순간에 대한 감정의 발생과 감정의 변화를 리듬감 있게 표현하는 양상으로 기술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서사의 형태는 다소 긴 과정을 담고 흐름이 있으며 일정한 공간과 시간적인 제약에 의해 규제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요. 반면에 서정은 마음속에 나타나는 감정이나 감흥에 대한 이해나 자신의 마음을 빗대어 나타내는 것이기에 시간의 흐름이나 공간적인 제약보다는 감정 그 자체에 충실한 서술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렇게 서정은 논리적이고 순차적인 감정의 진행에 대한 흐름을 담아내기보다는 관념적이고 사색적인 깨달음이나 시인 자신의 감정에 대한 직접적인 호소를 중요시합니다. 이는 동양에서 시를 흔히 규정하는 말로 대신하는 사무사. 이 사무사라는 말은요, 사특함이 생각 속에 없다. 즉 시를 읽으면 속되고 잡다한 욕망이 생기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무사의 한자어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문학을 읽는 것이 좋을 건가 라는 의문이 생길 겁니다. 문학은 인간의 인간됨으로서의 표현, 삶에 대한 반성과 비판과 새로운 현실에 대한 계기가 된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이 페이지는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문학은 철학, 윤리, 사회, 정치, 그리고 그가 생산되고 있는 특수한 상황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지만 이런 것들을 포함하면서도 다른 활동이며 다른 가치를 창조하고자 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문학은요, 하나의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는 데 주력하기보다는 더 근본적인 혁명을 초래할 수 있는 바탕이 된다.
문학은 단순하게 인간의 삶만을 규정한다고 할 수 없는 이유도 다양하게 읽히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연상과 기억, 그리고 개인적, 사회적 맥락에 결합하기 때문이다. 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독서는 기본적으로 일종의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독서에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먼저 정독이 있습니다. 정독은 말 그대로 한 줄 한 줄 정밀하게 독서를 하는 방법입니다. 어떨 때 이 정독이 가장 도움이 될까요? 우리가 공부하는 학문적인 독서에 가장 적당한 독서법입니다. 그 다음의 방법으로 통독이 있습니다. 통독은 정밀하게 읽는 정독과는 달리 처음부터 끝까지 훑어내듯 읽는 방법을 지칭하는데요. 통독이 정독과 다른 점은 정독은 이해를 하면서 차근차근 읽어가는 방법이라면 통독은 부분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가급적 일별하여 끝까지 읽는 독서 방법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독서 방법은 통독을 통한 독서의 근력을 키우는 것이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하는 독서 방법은 바로 횡독인데요. 횡독은 옆으로 독서법을 의미하는데 옆으로 읽어간다라는 것은 독서하는 한 권의 책이 목표가 아니라 그 책의 맥락 그리고 같은 궁금증이나 의미를 갖고 있는 다른 관점의 책 역시 독서의 범위에 포함해서 읽음으로써 전체적인 흐름과 맥락을 이해하고 이에 따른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는 독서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횡독은 한 권의 독서로 시작해서 여러 권의 독서를 행하는 방법입니다. 박독은요, 목적이나 방향이 없는 독서 방법을 일컫습니다. 이런 독서는 책을 읽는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독서를 하나의 습관으로 시작해서 여러 기술적인 독서법을 통해 책에 접근하는 것은 독서가 나름대로 우리에게 유의미한 행위이고 이를 통해 자신을 개발하기 위해서인데요. 일정한 목적을 갖고 늘 독서하는 것은 아니지만 가급적 독서를 통해 일반적인 교양을 얻고 이를 통해 자신의 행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려면 무턱대고 읽는 것보단 참된 교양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독서가 되도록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중심이 없는 독서는 아무리 많이 읽어도 아무것도 읽지 않은 것과 같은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고요. 이는 결국 자신의 감상적인 도락, 즉 딜레탕트적인 것에 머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독서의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이 네 가지 독서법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읽어야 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떤 책을 읽어야 할까요? 좋은 책을 읽어야겠죠. 그렇다면 좋은 책은 어떤 것일까? 먼저 고전이라고 말해지는 책이 좋은 책이다 라고 이렇게 적어 놓았군요. 오랜 시간을 거쳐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검증받은 책이 고전이죠. 고전은 언제나 새롭고 싱싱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전을 읽으면서 우리는 좋은 책과 나쁜 책을 구별하는 안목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간보다는 고전을 읽기를 권한다. 고전을 읽다 보면 신간을 구별하는 안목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안목으로도 좋은 책을 선택할 수 있게 되지요. 물론 시대의 감각을 접하고 오늘의 문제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신간을 접해야 합니다. 현재를 통해 오늘의 문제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를 기반으로 미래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더욱더 고전을 통해 안목을 넓히고 자신의 독서에 대한 습관을 키워가면 좋겠습니다. 독서를 통해 자주적이고 발견적인 태도를 지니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신에게 맞는 책을 찾아내려고 노력하셔야겠습니다. 저마다 개성이 있기에 자신에게 맞는 책을 선택하는 것, 그리고 그 책을 고전에서 찾으려고 애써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되풀이해서 읽는 것은 잘 이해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또 이런 것이 독서의 능률을 높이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도움이 되는 책은 곁에 두고 자주자주 되풀이해서 읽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읽다 보면 다시 발견할 수도 있고 오해한 부분을 수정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발견적인 사람으로 변모하게 됩니다. 스스로 얻으려고 노력하면서 읽는 독서 방법을 통해 더 나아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독서의 다양한 방법과 고전 읽기, 그리고 나에게 맞는 책을 찾아내려고 하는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 장 문학과 자기경영 역량에서 안도현의 연어와 로버트 루이스 스티븐슨의 지킬 박사와 하이드 씨를 살펴보았고요. 이 장 문학과 글로컬 역량에서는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와 황석영의 바리데기를 함께 했습니다. 삼 장 문학과 나눔 역량에서 프리드리히 막스 밀러의 독일인의 사랑과 장영희의 눈먼 소년이 어떻게 돕는가라는 작품으로 함께 했습니다. 일 장에서는 정체성 확립을 통해 자아실현의 길을 적극적으로 탐색하려는 자기 주도적 진로 설계 능력에 대해서, 이 장에서는 서로 협력하고 연대하는 세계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한 상호 문화 능력 함양에 대해서, 삼 장에서는 자발적 봉사가 곧 자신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첩경이라는 것을 체험하고 사랑을 바탕으로 행해지는 타인에 대한 관용과 배려에 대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일 장은 자기 경영 역량이었죠. 자기 경영을 하려면 자기를 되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잘 알아야겠습니다. 자기 경영을 한다라는 표현을 나를 성찰하고 내 삶을 디자인하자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정체성은 나의 신념과 가치관을 형성하고 현재의 내 모습은 물론 미래의 내 삶까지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이며 불확실성이 지배하는 시대에 자신의 정체성과 삶의 좌표를 찾아야 하는 문제는 오늘날의 청춘들에게 절박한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며 어떤 능력과 성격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자문해보고 자신만의 고유성과 개별성을 인식한 후에 그에 맞는 삶의 지향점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체성 확립을 통해 자기 경영 역량을 키우기 위한 자아실현의 길을 적극적으로 탐색하려는 자기 주도적 진로 설계 능력을 함양해야겠습니다. 자기 경영의 첫걸음은 현재 자신이 어떤 환경과 조건에 놓여 있고 어떤 이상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타인들과의 관계는 어떤지를 제대로 인식하는 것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이 장은 상호 문화 능력 함양을 위한 융합적 사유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다민족, 다문화 사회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부응하여 서로 협력하고 연대하는 세계 시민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일원이라는 시각에서 문제를 인식하고 조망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glocal이란 글로벌과 로컬의 합성어이죠. 세계화와 지역화의 융합적 현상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서구와 선진국 중심으로 진행된 세계화의 한계를 극복하고 문화의 지역적 정체성을 존중하는 새로운 세계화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세계는 지금 기존의 이원화된 구도를 벗어나서 세계적인 동시에 지역적인 의미로 거듭날 수 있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자국의 지역적 정체성과 로컬 문화에 대한 이해가 전제되어야 비로소 타 문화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현대사회는 적극적인 문화소통 방식을 추구하는 국제교류의 시대이자 협력의 시대이기 때문에 glocal을 지향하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상호 문화 능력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상호 문화 능력이란 낯설고 이질적인 타 문화를 편견 없이 바라보고 상호 대화를 통해 이해를 증진시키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상호 문화 능력은 서로 다른 문화를 지닌 사람들 간의 교류에 있어서 가장 절실하면서도 우선적으로 전제되어야 하는 문화 간 대화 능력을 말합니다. 상호 문화 능력은 문화의 다양성에 대한 이해와 문화의 상호 비교를 통한 가치의 보편성에 대한 인식, 다양한 문화를 수용하는 태도 등이 포함되는데요. 이러한 능력을 함양하는 것은 여러 혼종 문화 현상들을 비교 분석하고 해석하는 역량을 길러줄 뿐만 아니라 이질적인 문화 간에 발생하는 불평등을 해소하고 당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삼 장에서는 문학과 나눔 역량에 대해 공부해 보았는데요. 나눔 역량을 배양하기 위해서는 타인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호 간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타인에 대한 관용과 배려는 중요한 역량의 하나가 되죠.
예나 지금이나 나눔이 개인의 성취와 사회의 안정에 중요한 역량입니다. 관용과 배려를 통한 자발적 나눔을 내용으로 하는 나눔 역량을 배양하고 타인에 대한 관용과 배려, 사랑을 바탕으로 행해지는 자발적 봉사가 곧 자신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첩경이라는 점을 직접 깨닫고 체험해서 관용과 배려와 포용을 실천하는 나눔 사회로 거듭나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학과 삶 수업을 시작하면서 공부해 보았던 우리는 왜 문학을 이야기하는가, 그리고 문학의 양상, 또 어떻게 문학을 볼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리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중간고사 준비도 하실 겸 정리 잘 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